교육을 하면서 불과 유치원 엄마 밑에서 아장아장 걸고 얘기 말 배울 사람들이 영어 몰입하고 새벽같이 저 버스를 타고 저 학원에 가서 영어 배운다고 어디라니. 근데 아직 뭐가 됩니까? 그 애들이 장래 뭐가 됩니까? 우리가 나 같은 사람도 미국에서 20년을 살아봤어요. 애들한테 영어 가르치면 안 돼요. 우리말 잊어버리면 안 돼요. 한국말은 산스크리트이기 때문에 그 억양과 묘미가 아주 묘합니다. 영어에서는 도저히 표현 못하는 말을 우리가 쓰고 있어요. 우리는 눈짓만 해도 무슨 표현이란 금방 알아요. 그렇게 오묘한 한국말을 갖다가 무시하고 특별히 토속 사투리의 그 오묘함은 어떤 나라의 언어나 문자로도 표현 못합니다. 그렇게 소중한 언어는 나중에는 못 배웁니다. 한국말이니까 쉬우니까 다 뭐 배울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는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어렸을 때 한국말을 안 배워놓으면 애가 바보 됩니까? 내 미국에서도 여러 사람을 봤어요. 일본에서 예를 들어 국민학교까지 나온 사람 한국 와서 살면은 그 사람들 평생 뭐라 그래? 발음 한국말 발음 못해. 그건 너 그거 할 수 있냐? 그러면 나 그거 다 못해요. 이거는 뭐 불구자가 말하는 거지 정상 사람이 아니야. 야, 어쨌든 저리 좀 가서 놀다 가고 뭐하니까 나 지금 바빠서 못합니다. 이게 불구 애들이지. 미국에서 살아도 마찬가지요. 너 안색이 왜 그러냐? 그러면 그걸 뭐라 그러면 너 color of your face why different 그런다고. 어째서 칼라냐고. 안색이 좋지 않다 그러면 말이야 impression이 좀 나쁘단 말이지. Color of your face looks different. 그게 무슨 소리냐고. 이게 한국말이야? 그걸 배워가지고서 미국에서 예를 들어 일류대학을 나왔다 해도요. 보세요. 한국에서 어떤 기업체도 안 씁니다. 뭐 말하는 거 보면 좀 반벙어리 말하는 거고 지체 불구자가 하는 말이지. 그 사람은 그 큰 기업체나 정부에서 그 요직에다 그 사람 쓸 것 같아. 인사라도 아이 과장님, 장관님 잘 알아서 제가 잘 처리하겠습니다. 이러면 몰라도 나 잘 못합니다. 아, 어쩌고 그래봐요. 그 사람 대접 못해. 한국말이 소중하다는 걸 왜 모르냔 말이요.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게 강조하는 게 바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게 뭐냐면 우리말로는 봤자예요. 예를 들어 뭐뭐 해봤자, 어? 뭐뭐 가봤자, 먹어봤자, 싸워봤자, 어? 이 봤자라는 말이요. 근데 무슨 말이 몰라. 아, 그 지가 그거 해봤자 뭐 별 수 있어? 아, 지가 거기 거부가 돼봤자야. 지가 뭐 알아? 아, 지가 뭐 유학 가가지고 뭐 박사학위를 받아봤자야. 아, 지가 뭐 대단해? 봤자라고 하는데 봤자가 뭐냐 이거요. 소위 한글학자들, 내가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소위 한국의 교육부 장관 한 사람들, 어원 알고, 우리 문화의 뿌리 알고, 역사의 뿌리 알고, 박학다식하고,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존경받을 만한 그런 사람이 교육부 장관 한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그 정치관계로 연연해가지고 교육부 장관 하지, 어떤 장관도 우리 문화의 뿌리 알고 역사의 뿌리 알고 이 소중함을 알아가지고 장관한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지가 뭘 알아? 예컨대 거시기 뭐 해봤자 이게 무슨 말이야? 몰라. 왜 모르는지 아세요? 우리 어원을 공부 안 해서 몰라. 두 번째, 외놈들이 만들어놓은 훈민정음을 박살낸 조선어 사전에 노예가 돼서, 이 조선어 사전이요. 조선의 사전에 노예가 돼가지고 우리말 박살낸 거를 완전히 이게 금과 옥조로 해서 배우고 있기 때문에 누구도 몰라. 누구도 몰라. 여기 서문에, 이 영인본 한 서문에 뭐라고 쓴지 아세요? 영인본 서문에 여기 대부분 일본말로 쓰고 완전히 일본말로 썼어요. 서문, 네. 이 서문이 있습니다. 이 서문에 누가 썼느냐 하면 여기다 정확히 명기됐어. 1975년 6월 이숭령이라고 돼 있어. 이숭령이죠. 이숭령이가 뭐 한 사람이요? 조선어 사전이야말로 금과 옥조다 이렇게 써놨어. 우리말 발음, 토속 사투리 다 긁어내고 발음 좀 뭐야 받침 대부분 다 없앤 거, 아, 잘했다고 써놨더라고. 그러면 내가 이제 반문하겠어요. 거시기란 말이 뭐냐? 한글학자가 이거 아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머시기가 뭐냐? 이거 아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아, 그랑께 말이요. 아, 그랑께 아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 훈민정음 또는 소위 한글학자는 사람들이 이 어원을 알고서 한글학자냐 이거지. 이거 알면은 다 아는 거예요. 지혜자 뒷자, 어? 지혜 뒷자. 지혜라고 써놨죠? 요걸 동국정원에 지회 이렇게 써놨다고. 이게 거성이라고 써놨어. 그러면 요것을 왜 이렇게 썼는지 이 지를 아는 학자는 한 사람도 없어. 왜 동국정원에 그렇게 기록했느냐 이거예요. 한 사람도 없어요. 이 사실을 무엇을 의미하냐면 어원을 밝히지 않고 어원을 모르고 사는 무식한 민족이다 하는 뜻이에요. 이 어원을 알 것 같으면요, 우리가 세계 최고 민족 됩니다. 우리가 세계 최고 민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동국정원만 짊어지고 세계 어디를 가도 저는 세계 최고 민족이에요. 최고의 인텔이에요. 최고 학자예요. 이것만 가지고 어딜 가도 세계 최고예요. 보세요. 훈민정음 원각선종 석보 요거 끼고 세계 어딜 가도 최고 민족이야. 두 번째 보세요. 우리 역사적으로 유명한 훈민정음 창제 비밀, 이걸 가지고 세계 어딜 가도 세계 최고 민족이야. 이 음운 원리와 이 말의 뿌리가 동서원의 근원이라고 하는 사실을 밝혔기 때문에 요놈을 가지고서 어딜 가도 나는 최고예요. 최고학자예요. 그 뭐 하버드다 옥스퍼드 뭐 어디야 캠브리지 다 필요 없어. 이만 가지면 내가 1등이야. 이걸 가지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 하면은 예를 들어서 옥스퍼드 산스크리트 Dictionary가 있어. 어원을 밝혔습니다. 이것을 능가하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이것이 능가하는 거예요. 동시에 옥스퍼드 사전에 아무리 밝혔어도 동국정원의 원리는 한 글자도 언급을 못해요. 한 글자도. 왜냐하면은 지혜라는 말은 디회라고 써놨죠. 이건 산스크리트는 이렇게 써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건 DHI 창은 이렇게 해가지고 wisdom이 있어요. 인텔리전스.
그러면 산스크리트 사전에는 요거까지는 있을 수가 있어. 요것도 오리지널이야. 이게 지금 완전히 modified 된 나가리라고 하는 다 박살난 알파베트입니다. 옥스퍼드에 표기한 이 알파베트는 전부 박살난 걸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얘기하는 제가 여기 얘기하는 이거는 오리지널입니다. 이게 오리지널 알파베트입니다. 이게
네, 유 선생.
오리지널 알파베트를 가지고서 사전 만들고 뭐 한 거는 이게 최고예요.
예, 예, 예.
아마 역사상 내가 최고입니다.
대답 아니고, 그, 평상 오후에 강의 끝난 후에 왔으면 했어요.
최초입니다.
대답. 오늘 대답인 게 있잖아요. 그것이 시간 12시, 한 1시간, 2시
한국 조선 고어 실담어 주석사전이에요.
했으면 좋겠어. 지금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저 어원 알파벳을 표기한 게 전부가 오리지널입니다. 이 오리지널로 사전을 만들고 우리 훈민정음 한자, 영어, 라틴어 등등으로 다 주석했습니다.
강의 중에 올까봐. 강의 끝난 시간에 예, 안 왔어요.
이렇게 오리지널 알파벳으로 다 사전 만든 거는 이게 역사상 최초입니다.
지금 예, 예, 예. 한 2시간 이렇게 되면 2시 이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역사상 최초입니다.
예.
이 역사상 최초의 사전을 만들었어. 거기에 우리말의 뿌리가 거시기는 뭐냐면, 거시기는 내가 다 기록해놨죠. 거시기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 요 글자가 거시기야. 여기 또 거기 그러면 기자는 이렇게 쓰면 되지. 거시기라고. 요거는 G, E, S, H, 요거는 G, I. 거시기 말이요. 여기에 들어있어. 이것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사전 하나만 딱 가져가면요, 세계 어느 나라 가도 내가 최고예요. 내가 거짓말 아니에요. 왜? 여기에는 동국정운의 음운 원리까지 다 기록돼 있어. 여기 다 있다. 그러니 요 한 권 이 사전에 훈민정음 창제 비밀이 있지, 동국정운의 음운 원리가 있지, 산스크리트의 실담어의 오리지널 알파베트가 기록되어 있지, 우리말로 써놨죠, 거시기 써놨죠, 머시기 써놨죠. 영어로 다는 뭐냐면 seek, find, 또는 뭐 look after, look into 등등이 거시기요. 거시기 말이요. 거시기 말이요. 여기에서 이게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거 보고서 놀라지 않는 사람은 그건 바보예요. 지금 예를 들어 세계 명문대학에 옥스퍼드 대학, 캠브리지 대학, 하버드 대학, 뭐 언어학 교수다, 뭐다, 산스크리트 교수 있죠. 그까지 저리 가라요. 저리 가! 여기 다 있어. 오리지널 산스크리트 알파벳으로 다 요거 해놨잖아. 보세요. 완전히 오리지널이에요. 완전 오리지널. 이거로 다 사전을 만들고 훈민정음 우리말로 표기하고 한자로 표기하고 동국정음 음운 원리 기록하고 라틴어 기록하고 영어 기록하고. 야, 내가 그러잖아. 어떤 세계 최고 학자라도 여기에 도전 못해. 도전했다가는 발로 밟혀봐. 학자가 연구했다는 것이 학문이라는 게 바로 이거예요. 남의 거 한 거 적당히 베껴서 뭐 쓰고 뭐 그까지 학문 아니에요. 그건 표절이야. 표절이야. 거시기 하나만 이 뜻만 밝혀내도 이 오리지널 뜻만 밝혀내면요 세계 최고요. 보세요. 젊은 사람들이고 뜻 있는 사람들이 이 우리말의 뿌리와 어원과 역사의 뿌리를 공부하면요 세계 최고 민족이 되고 최고 학자가 돼요. 이 사실을 교육부 장관도 몰라. 왜? 다 멍충이라. 학문의 멍충이라 이게. 다른 거 잘난 척 할 거 하나도 없어. 늘 텔레비에 나와서 짓거리는 뭐 교육부 장관 하던 사람들 내가 보면요 가서러워. 이까지 것들이 무슨 놈의 장관이냐 이게. 한국을 대표할 만한 지성이냐 돼야. 그까짓 거 시나 조금 쓰고 뭐 수필이나 썼다고 그놈에게 뭐 대단한 존재. 시 수필 다시 써야 돼요. 전부 훈민정음 그 오리지널 채로 다 써야지 그 훈민정음이지. 그냥 막 써가지고 시다, 그 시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야. 그래서 유명한 시인이 되려면요 최소한도 한용운 스님 정도로 몸도 수양하고 역사도 공부하고 철학도 공부해보고 예를 들어 불교 철학도 알고 뭐 서양 철학도 알고 보면서 아 이게 아니로구나 하는 걸 알아야지 그때 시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쓰는 거예요. 그 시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 것은 일부러 내가 시인이나 뭐 이 사람들을 호평하기 위해서 하는 말은 아닙니다. 내가 단지 그 사람들한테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하는 말이지 그 사람들이 뭐 잘못했다고 내가 못된 거를 갖다가 내가 얘기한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시인이 되려면은 인생 철학을 알아야 돼.
인생 철학 알아야 돼. 인생 철학 모르고 시인 할 수가 없어요. 인생 철학 모르고 민족이 뭐냐, 국가가 뭐냐, 내가 뭐냐, 님이 누구냐 하는 거를 알아야 된다고. 그리고 여기 한 가지 아까 예를 들어서 바자 그거 설명하고 나갔습니다. 이걸 우리는 바자라고 써놨어. 뭐가 바자? 이 바자라는 거는 영어로면 struggle이야. 투쟁한다 이게요. 그 다음 fight요. 그 다음에 뭐요? Exert, 최선을 다한다. Exert oneself to. 그 다음에 뭐요? Make efforts. 또는 devote oneself. 어? 이래서 요 말이 뭐냐면 발부동 쳐봤자 지가 별거 아니요. 그 사람 그 재벌이 되고 돈 암만 움켜쥐고 또는 뭐 과거에 한국 대통령 되고 돈을 말이야 뭐 산더미 같이 쌓아놨다 하더라도 해봤자 지가 뭐 할기요. 그때는 아웅다웅하면서 돈을 많이 모아봤자 뭐 하느냐 이거지. 그것이 봤자예요. 우리말이지 이게 봤자. 이게 어디에 나오냐면은 보세요. 산스크리트 사전에 나와. 여기서 이거는 일본서 만드는 사전인데요. 대단히 중요한 말을 여기서 내가 발견했어.